아, 오늘 뭐 업데이트 있나? 아, 뭐가 있네? 어, 광복절 80주년 기념 퀴즈? 80주년 맞아. <laughs> 아, 이거 틀리면 안 되잖아요. 틀리면, 아, 경쿠 다, 아, 5개. 오, 아, 안 쓰는데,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돼 있나? 아센손. 아, 씨발, 이거 사버렸네? 두 장이나 사버렸네? 아센손한테 가면 되잖아. 아, 가르카사. 얘잖아. 어. 얘한테 가겠습니다. 오늘은 요람에서 파밍을 할 예정이라서 요람에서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바로 가는 카르시아를 이용해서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랜덤인데 참 쓸만하단 말이지, 이 친구도. 자, 오늘은 요람에서 파밍을 하려고 하는데, 요람에 가는 이유는 요람의 몬스터가 상대적으로 주문서 패치 이후에 맛있어져가지고 가서 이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예, 요람에서 지금 나오는 게 다크 드레이크, 그 다음에 아이스 드레이크인데, 다크 드레이크는 지금 현재 주문서가 투구 지력 100%하고 뭐 엔젤 윙즈, 뭐 이런 엘릭서, 용의 가죽 이런 걸 주고요. 아이스 드레이크는 똑같이 용의 가죽, 사파이어 원서, 그 다음에 귀 장식 체력, 귀 장식 민첩 60%를 줍니다. 그래서 요람이 아마 A1보다 더 괜찮을 수도 있어. A1도 인기가 많고 뭐 자리 사서 쓰잖아요. 요람도 거기에 이제 만만치 않게 괜찮은 지역이 될 수도 있다. 일단 엘리니아를 가고 뭐 파밍을 좀 오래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4시간은 생각하면 일단 오랜만에 요람을 가봅시다. 다시. 차가운 요람 다시 왔고요. 차가운 요람에서 파밍을 하고 4시간 정도 파밍을 하고 이제 이후에 빅뱅 리턴즈 어제 했던 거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4시간 타이머를 켜고 일단은 지금 다 한방컷이 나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근데 요람이 잡템이 굉장히 잘 떴거든요. 예전에 제가 했을 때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밍은 텐시아도 예상 못했다고요? 아니 왜 난 딱 보자마자 요람 개꿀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요람이 지금 생각보다 라인업이 좋아요. 원래는 그 빙판길 2하고 요람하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요람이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요람에 왔습니다. 버프를 다 써야지 one turn kill이 나는구나. 그러니까 빌드를 깎아야 될 것 같아.
일자맵이 아니고 지형이 단순하진 않다 보니까 흘리는 메소도 많을 거고 생각보다. 근데 얘들은 그러고 보니까 드레이크 피를 안 주나? 용의 가죽만 들고네. 아니, 여기는 근데 뭔가 쉽지 않네. 벌써 종치고 싶은데? 그나마 어제 했던 202호 파밍은 일자라서 피로감 없이 했는데 여기는 위아래 너무 많이 그거라서 좀 빡세긴 하다. 너무 왔다 갔다 해. 근데 여기도 이제 아마 자리가 널널할 거거든요? 아직 그렇게 알려지지 않아서 뭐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바로 이제 서버 옮겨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근데 레벨 범위 몬스터가 또 아니라 가지고 이제 아이스박스는 안 주네. 얘네가 아마 63, 4 아닌가? 지금 이벤트 참여하려면은 연구실 202호에서 파밍 해야겠는데? 아니 여기 올라가는 게 좀 거슬리네 생각보다. 이제 슬슬 하나 나와줘야지. 너네도 사람 오랜만에 보잖아. 어? 요람 사람 오랜만에 보잖아. 오랜만에 보는 만큼 뭔가 해줘야지. 올 때마다 좀 뭔가 줘야지 다시 사람도 늘고 그러지. 어? 아니 잠을 별로 못 잤나? 아니면은 그냥 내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던 건가? 요람에 왔을 때 이 졸렸던 기억을 아직 가지고 있는 건가? 요람에서 파밍 하자마자 바로 오케이. 첫 번째 득템. 거의 20분 만에 하나를 먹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속도면은 나쁘지 않아. 1시간에 이론상 3개. 확실히 이 빅토리아 아일랜드가 장비템을 좀 더 잘 주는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순매소가 아마 연구소보다 훨씬 적게 먹어서 무조건 그 잡장비나 이런 걸 많이 먹어야 되는 상황이긴 해. 오늘 뭐 좀 떴냐고요? 아니요, 파밍 한지 이제 아직 막 한 20분 좀 지나서 이거 하나 먹었습니다 지금. 예. 지금 파밍 시작한 지 30분도 안 됐어요. 30분도. 예. 저도 오늘 그 배탈이 나가지고 좀 늦었습니다. 아니 오늘 그 점심에 제가 한식 뷔페를 갔거든요. 원래 가는 한식 뷔페가 있어가지고 그 한식 뷔페가 이제 보통 그 식권을 10장 이제 10번 가면 한 번이 무료예요. 이제 뭐 보통 그렇게 쿠폰이 있어요. 10번 가면 한 번 무료 이런 쿠폰이 있어. 이제 그래서 오늘 내가 10번 그 전에 가가지고 오늘 공짜로 한식 뷔페를 먹는 날이야. 그래서 약간 좀 설레는 마음으로 갔어요, 한식 뷔페를. 와, 근데 오늘 한식 뷔페 메인 메뉴 코다리 강정.
와, 정신 나가. 장사하기 싫다는 거지 그냥. 오늘 단골 하나 잃어버린 거야. 아니 무슨 한식 뷔페에서 메인 메뉴를 아니 진짜로 엎을 뻔했어요. 진짜 농담 아니라. 한 끼에 10,000원인데 10,000원 주고 코다리 강정을 먹는 게 말이 되냐고. 자, 석 개 나가더라. 결국엔 안 먹고 편의점에서 유부초밥 사서 먹었는데 유부초밥 이 새끼 약간 좀 마탱이가 갔는 건지 모르겠는데 편의점에서 음식 먹자마자 지금 배탈 나가지고 예, 그래서 방송을 늦었습니다. 예. 오, 좋아, 좋아. 아, 좋아. 잡템. 아, 좋아요. 두 번째, 예, 황초로 60제 한 벌로. 안 돼, 이게 지금, 잡템 또 안 나오는 게 맞아? 아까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만 눈속임이었어? 아까 처음에 잡템 두 개 준 거, 나 작업당한 건가? 씨발, 나한테 지금 공사 친 거야? 신궁? 아, 근데 신궁, 뭔가 신궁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근데. 메렌 못하는 동안 여름이나 해적은 나왔을, 그러니까 내가 볼 땐 지금 해적 이 새끼들 노틸러스 이 새끼 잡힌 것 같아. 해경한테. 내가 볼 땐 지금 이 새끼들 빅토리아 아일랜드 오는 중에 그 지금 해군한테 잡힌 것 같거든요. 올해 안에 상륙 못할 것 같아. 내가 볼 땐 이 새끼들 키자루한테 침몰 당했어. 아니 해군한테 잡힌 거 아니면 말이 안 돼. 이거 해적이 진짜 아직도 안 나오는 거는 진짜로 모건 대령한테 컷당했다고요? 와, 그럼 씨발 진짜 해적 아무도 안 하지. 진짜 모건 대령에서 정리되는 선이면 와, 야, 도끼손 모건 대령한테 정리 당하는 거면 그냥 직업 아니야. <laughs> 그냥 일반인이잖아. <laughs> 특급 우편 도착. 이게 뭐죠? 이거 한번 해달라는 건가요? 장갑 민첩 10퍼? 바로 해서 드리겠습니다. 성공. 어?
이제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나 장갑 안 끼고 있었네? 아, 나 장갑 안 끼고 사냥하고 있었네? 아, 이거 알려주려고? 자, 서버 한번 옮겨봅시다. <laughs> 더럽게 안 나오네, 이씨. 사람이 있군요. 예, 있는 거니, 너? 있는 거구나. 어디 보자. 펫정보, 포만감 60. 뭐야, 새로운 채널? 채널 100. 네 이름도, 느낌도 좋아. 숫자도 좋아. 채널 100. 새로운 채널?
먼저 오셨구나. 아니, 좀 빠르네. 또, 빠르시긴 하네요. 예. 25초 전이시네. 빠르네. 하야이. 인정해야지. 저 사람이 빨랐잖아. 왜 다 당나냐고요? 인트 4 전용 사냥터냐고요? 저기요. 시프도 있어. 보면 시프도 있어. 당나를 생각하는 게 약간 다 비슷하긴 해. 이런 개구린데는 이제 당나 전용 청소부 이제 같은 거지. 이제 약간 당나는 약간 파밍 사냥터계 하이에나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남은 거 처먹는 새끼들. 그게 약간 우리 같은 애들이긴 해. 이제 대머리 독수리 같은 애들, 이제 찌꺼기, 이제 요람 같은 거, 이런 거 먹어야 된다고. 이제 짜투리 사냥터. 이제 그 중에 그나마 제일 맛있는 거 먹는 거야. 근데 이거라도 먹는 게 어디야. 이런 거라도 파밍할 수 있는 거에 굉장히 감사해야 된다. 난파선 메인, 그러니까 2000이잖아. 난파선이 2000이잖아. 근데 나는 1200이잖아. <laughs> 그 병신 같은 사냥터 뭐가 좋다고 2000 하는데, 어? 이건 뭐가 단단히 잘못되지 않았나. 한 달 해도 뜰까 말까인데, 한 달 해도 뜰까 말까인 샤프아이즈를 먹으려고 자리값이 2000 하는 이 기이한 현상이 맞나. 원래 30만원 하던 자리예요. 씨발 그냥 새벽에는 인기도 주고 그냥 넘겼던 자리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계속 올라오는 사람은 있는데 그 계속 추가 사냥터를 안 내서 그래요. 예. 위로 지금 계속 위에 모이잖아. 140, 150대 주차돼 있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잖아. 근데 그 위에 올라갈 동기부여를 안 주지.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이 뭐해? 사냥 안 하고 이제 파밍해. 그럼 파밍 사냥터로 다 몰리니까 이제 파밍 사냥터 이제 난파선 이런 데 사람들이 몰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건 이해는 해요. 사실 이해 안 가. 사실 이해 안 가는데 뭐 아무튼 뭐 이렇게 됐으니까 그냥 뭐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 그러면 그냥 납득해야지 뭐. 오, 뭐야. 드디어 나왔구나. 잡템이. 레드코튼 80제? 아니, 잡템이 안 뜨는 건 아니야. 그래서 짜증이 나. <laughs> 가지 말라고 하나씩 줘. 근데 나한테 고백은 안 하는 느낌. 뭔가 나한테 flirting은 계속 보내는데 이 10년이 고백은 안 하는 느낌이에요.
메이플 해보고 싶은데 메렌 돈 투자 안 하면 하기 힘들죠. 그쵸. 그러니까 둘 중 하나는 박아야 돼요. 돈을 받거나 아니면 시간을 받거나, 아니면은 솔직히 둘 다 안 박아도 돼요. 둘 다 안 박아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마음이 좀 여유로워야 돼요. 마음을 좀 여유롭게 먹고 빨리 성장하는 마음을 버리면 돼요. 그러면 천천히 할 수 있어요. 할 거 다 하면서 즐길 거 다 즐기면서. 근데 나 막 빨리 리플에 가고 싶고 빨리 파밍하고 싶고 뭐 이러면은 이제 돈이 존나 많이 들죠. 여기서 사냥하는 경험치 안 오르죠. 저도 근데 메소가 없어서 지금 파밍하러 온 거예요. 파밍. 예. 그 주문서 얘들이 떨어뜨리는 주문서가 그 맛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먹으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안 지르시면 이제 저처럼 레벨이 어느 정도 돼도 사냥터 안 가고 이제 여기 이런 데 와가지고 파밍하고 있는 거예요. 템 뜰 때까지. 이래도 한다고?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사냥을 하기 싫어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파밍하는 스타일이고요. 저 메이플 하는 거 재밌냐고요? 일하잖아 지금. <laughs> 저기요, 일하는 중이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근데 이 파밍하는 거를 좀 재밌어 해요 애초에. 예. 좀 뭐 RPG도 좋아하고 그냥, 예, 애초에 그냥 메이플을 오래 한 사람이기도 하고 애초에. 예. 물론 지금은 약간 증오만 남았지만. 1분 남았네 4시간까지. 와, 눈이 돈다 돌아. 아, 빅뱅 리턴즈가 그리워지는데 갑자기? 파밍해서 템이 안 뜨니까 그냥 리턴즈가 그 녀석이 그리워지기 시작했는데? 언제나 환영이라고? 오케이, 끝. 끝났네. 일단 4시간 차간 요람에서 했는데 아까 할 때 메소 얼마나 있었지? 1170만원인가? 지금 해가지고 하는데 200만원 조금 못 먹었네. 시간당 50만 메소도 못 먹었는데 뭐 기타템 팔면은 그래도 50만 메소는 당연히 넘길 것 같아요. 용해가죽 이런 것도 포함하면은 당연히 시간당 50만 메소, 순매소 이런 걸 먹는데 잡장비도 나름 두 개씩? 한 시간당 두 개? 이 정도면은 솔직히 말하면 내 입장에서는 못 먹은 거긴 한데 시간당 두 개면은 생각보다 좀 덜 나왔다? 한 3개, 4개 생각하고 왔는데. 그리고 주문서도 안 나왔다. 물론 뭐 주문서 안 나온 거야 뭐 하다 보면 언젠간 나오겠지만 드랍 테이블이 있으니까. 아, 피로도 약간 전반적인 이 사냥터의 피로도가 굉장히 좀 높은 편이라서 모르겠어. 조금 애매해. 드랍 테이블이 맛없는 건 아니거든요. 맛있거든요. 다크 드레이크도 솔직히 다른 동레벨 때에 비해서 맛있는 편이고, 아이스 드레이크도 솔직히 맛있는 편이에요. 조금 오늘 안 나와서 그렇지 뭐 귀장식 체력, 귀장식 민첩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맛있고, 엘릭서, 사파이어 이런 것도 맛있는데 오늘 하루는 좀 아쉽다? 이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람 파밍은 오늘은. 네.